안녕하세요. 볼링 강사 성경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볼이 포켓존으로 가지 않을 경우 레인의 구조를 이용하여 수정하는 방법인 312 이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레인의 구조는 과학적 계산에 의해 설계되어 있습니다. 스탠스 위치에서 7 delivery dots까지의 길이는 15피트, 그리고 스탠스 위치에서 aim spot까지는 30피트, aim spot에서 1번 핀까지는 45피트로 312 이론은 이러한 각각의 길이를 비율로 계산한 것인데요. 그럼 312 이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312 이론을 스트라이크 코스를 선정하는 방법을 얘기하는데요. 네, 이렇게 312 이론을 실제로 볼링을 치면서 제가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볼링을 15쪽, 스탠스 15쪽에 쳐서 투구를 할 건데요. 투구를 하고 남는 핀에 따라서 312 이론을 적용한 다음에 다시 한번 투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 제가 스탠스 15쪽에서 투구를 했는데요. 스트라이크 코스 1번, 3번 쪽으로 얇게, 아주 얇게 들어가면서 3번 핀 중앙, 제 볼이 18쪽을 18쪽으로 들어가지 않고 스트라이크 코스를 벗어난 15쪽에서 볼이 꺾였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스페어 핀이 남게 되었는데요. 이럴 때 3, 1, 2 이론을 대입해서 적용을 해보면요. 스트라이크 코스의 정석은 18쪽입니다. 그리고 제 볼은 15쪽을 hitting을 했습니다. 핀에. 그렇게 되면 세 쪽의 편차가 나게 되는데요. 이 세 쪽을 3, 네, 3, 1, 2 이론의 3에 나눠서 그렇게 되면 1이고요. 스탠스를 옮기기 위해서 3, 1, 2의 마지막 2에 곱하기를 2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두 쪽, 스탠스는 결국 두 쪽을 우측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두 쪽을 우측으로 이동을 하는 이유는요. 이 핀각과 핀이 서 있는 자리와 스탠스가 대각선으로 함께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볼이 오른쪽으로 흘러갔기 때문에 내 볼이 왼쪽으로 갈 거를 생각하고 스탠스는 우측으로 두 쪽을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지금 한번 다시 투구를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제가 먼저 번에 투구를 했을 때는 스탠스 15쪽에서 투구를 했었는데요. 네, 오른쪽으로 볼이 치우쳤기 때문에 312 이론에 따라서 스탠스를 두 쪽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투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처럼 312 이론을 대입을 해서 투구를 하시게 되면 보다 스트라이크 존을 훨씬 빠르게 찾으실 수가 있고요. 이 312 이론도 모든 레인에 다 적용이 되는 법은 아니라는 점을 꼭 숙지를 하시고 연습할 때 많이 응용을 해서 연습하시다 보면 좀 더 높은 스코어를 기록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312 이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312 이론은 모든 상황에 적용되는 이론은 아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본인의 구질에 맞는 적용법을 찾으신다면 개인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